아시아 남바완 푸다크. 그 사랑에 이렇게 서르르 이렇게 내려올 때 돌아오라는 말을 다시 말을 다시.
정민아, 강아지 안 키우니 너?
저 여자친구 있습니다.
아, 여자친구 있어. 아, 뭐 그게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할 얘기냐?
아, 죄송합니다.
어? 아니 뭐. 그리고 빠른 선수 또 있습니다. 럭비계의 네이마르 장정민 선수.
안녕하세요.
아,
그 한국전력 소속 아시아 남바완 푸다크.
남바완.
남바완. 남바완. 남바완. 와, 내 스타일인데.
그 빠르고 기민한 몸놀림으로 자칭 네이마르입니다.
백 미터 몇 뛰어요?
저도 십일 초 이 정도 뛰고.
오, 빠르시네.
와, 진짜 빠르네. 나 한 십삼 초 나온다. 저도 한 십삼 초, 십사 초 나올 수도 있어요.
아니 그런가 하면 또 이제 또 장정민 선수가 어, 이거 저 입단을 앞두고 이거 잠을 못 잤다.
장정민, 장정민.
뭐 이런 얘기를 해요.
아, 그 제가 그 좀 내성적인 극 아이여가지고.
내성적이라고요?
네, 그 저희 럭비 선수들과도 친해지는데 거의 일 년 정도 걸렸거든요.
어머. 아, 아 정말 좀 약간 수줍음이 많구나.
그래서 저희 뭉찬 선수들과 좀 어떻게 친해질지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.
네. 아, 그래요? 아, 야.
아니 장정민 선수 그러면 저 오디션 볼 때 그런 얘기를 하지 왜 안 했어요?
어.
일단 뽑혀야 되니까. <laughs> 일단 뽑혀야 되니까.
아, 일단 뽑혀야 되니까.
아, 그러면 우리가 먼저 다가가 줘야지 좀 친해질 수 있는 거군요.
아, 다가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자, 우리 저 동료분들.
어.
예.
너무 감사해. 난 행복해. 널 나에게 준 이 세상 끝까지 변하지 않을 지금 이대로.
야, 가수네, 가수. 아, 반응 좋았겠네.
야, 좋다. 야, 지환아.
네.
지환아, 너 팔월 달에 복면가왕 있다.
네.
복면 준비하고.
네.
싱어게인 뭐 다 나가야 돼.
네, 준비돼 있습니다.
어, 너 다 나가야 돼. 오, 노래 잘하네. 노래 잘해. 어? 야, 잠깐만, 이 조용하던 정민이가 할 얘기가 있답니다.
어, 장정민 폭탄 발언?
뭐야, 결혼?
결혼해요?
너 결혼하니?
아니요, 아니요. 아, 노래 듣고 어, 감동받아가지고.
어.
저 너무 잘 부르시네.
그 얘기를 하고 싶었다고?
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?
그 사랑에 이렇게 서르르 이렇게 내려올 때
서러렁 내려갈 때. 잠깐만요. 아야.
노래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, 장정민?
아, 저는 노래 안 부릅니다.
아닌데요?
잘해?
어, 왜, 왜?
선수촌에 항상 그 알잖아, 그 노래방 있잖아, 숙소 가는 길에 그 포장마차 노래 알죠?
어. 어, 선수촌의 노래방. 어.
혼자 맨날
와, 어, 쇼킹.
그 노래가 정민이었어요?
어, 이거 쇼킹. 선수들 몰랐던.
선수에서.
선수들도 몰랐던.
땀 나는데 정민이. 땀 정민아 땀을
갑자기. 아, 그래도 노래 불렀습니까? 안 불렀습니까?
언제?
지금 얘기하는 거.
아이, 여기서 거짓말하면 안 돼.
안 들렸니 여기 옆에?
방송에서.
솔직히.
아, 근데 저는 남들 앞에서는 안 불러요.
아니 그러니까
우리가 남이에요? 우리 가족이지, 우리가 가족이지. 아, 가족들 앞에서 한번 불러줘요. 네.
야, 어디서 노래 들리지 않니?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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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한다, 한다.
자, 여기는 혼자 있는 방이야. 자, 가보자.
자 어.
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서서 그 사랑한다 말했잖아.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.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
목소리가 들리지? 왜 김병현 목소리가 들리죠?
돌아오라는 말을 다시 말을 다시 말을 다시 되뇌이고 되뇌어도.
왜 그래?
야, 이거는 이 정도면 고성방가 아니야?
정민이는 그 넘었고 나가서 음치로 나가서 만들 것 같아.
잘해야 꼭 나가는 거 아닙니까?
자, 어찌됐건 뭐 이게 우리 선수들이 좋은 소식 많고 좋잖아요.
네.
올려!
올려! 이제 또 코칭 스태프의 또 검증을 받은 선수이기 때문에 여러 옵션을 볼 수 있는 선수예요.
멀티, 멀티형이죠.
맞습니다.
자, 이제 후반전 십 분 동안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.
아, 장정민 지금 뛰는 거 보세요. 아, 뭐 지금.
어, 아이씨 나왔어.
와! 누구야? 정민이. 정민이 미쳤어.
진짜 빠르다, 정민이.
넘어졌다 바로 일어나는 거 장정민이죠.
장정민 인터뷰 들어가야 됩니다.
예, 야생마 인터뷰 한번 좀 들어가 봐야죠.
그렇죠. 예, 예.
예, 저희가 지금 계속 앞줄에 앉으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려도 수줍어서 자꾸 뒤에 앉거든요.
아하. 아, 수줍어해.
예.
사실 정민이가 야생마라는 별명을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인에도 야생마 장 야생마 장정민이라 적어요.
어. 네. 어.
사인에도.
아, 야생마라는 그 별명을 은근히 좋아한대요.
처음에는 수줍은 야생마라 적었었거든요.
예.
수줍은 야생마라 적다가 사인 너무 길어가지고 수줍은을 없앴어요.
어. 아, 이제는 대놓고 나 야생마다라고 사인에도 쓴답니다.
어허.
좋아한다, 좋아한다.
예.
아니 근데 뭐 다른 거보다 기쁨 장정민 선수 얘기 또 안 할 수 없어요.
네.
어. 오늘 와 후반에 지칠만도 한데 갑자기 또 달리는 거야.
아, 빠르죠? 어. 예, 오늘 어땠어요? 힘들지 않았어요?
네, 힘들었습니다.
어, 이제 당당히 얘기한다.
그러니까 이준희 선수랑 이제 교체가 됐는데 풀타임을 뛸 만한 그런 상황은 안 돼요?
아하.
아니, 할 수 있습니다. 저 나와서 좀 아쉬웠는데.
어? 아, 본인을 뺀 지금 강코진이 좀 안타깝다.
저를 좀 더 믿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아, 좀 더 믿어달라. 아, 나 더 뛸 수 있는데.
나올 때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.
나올 때 너무 힘들다고?
나올 때 엄청 힘들어 보였거든.
야, 이제 약간 뻔뻔한 야생마 같은데?
막 땀이 우와.
예, 예.
정민아.
예.
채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라고 칩시다.
네.
여기서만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.
네.
계속 네가 여기 계속 서 있으면 얘가 널 잡기는 너무 쉬워. 왜? 네 스피드만 커버하면 되거든. 그리고 항상 출발할 때는 내가 이렇게 열잖아? 그럼 얘는 뒤로 갈 거라 생각해서 항상 준비를 한다고. 그러니까 너는 스피드가 있으니까 약간 여러 가지 움직임의 변화를 줘야 돼.
네.
이런 식으로 움직이라는 거야. 만약에 잡았을 때 이렇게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도 움직이고 나왔다가 돌아뛰고. 이거다, 이거야.
네.
지금 얘기한 게.
알아?
네.
아, 무조건 예예 그러니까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네.
진짜 알아서 이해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.
아, 아, 알고 알고.
야.
아, 근데 너무 잘하더라. 정민이 뭔가 약간 그 야생마.
야생마.
그걸 노린 플레이를 몇 번 하던데 중간에.
그러니까.
와, 거기서 완전 코너킥 있는 데까지 차가지고 <laughs> 저걸 간다고 하는데.
와, 빨라요. 이걸 뛴다고? 빨라요. 이걸 뛴다고?
와, 근데 봤어. 키퍼 안 나왔으면 잡았어. 아까는 나 진짜 깜짝 놀랐다. 야, 근데 정민이 진짜.
너 그 유튜브 채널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지? 야생마 티비. 야생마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지?
정민이랑 야생마랑 이 대 일 패스.
아니 보통 보면은 이렇게 저 이게 동료들 보면 이렇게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도 있거든.
아, 맞아,
그렇잖아요. 맞아. 지환이 그 우리 저 세댁 되실 분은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 있어요?
어, 내 귀한 어, 귀한 동생이나 뭐 친구 있으면.
우리 선수들 중에서 보니까? 네.
야, 이 선수는 좀 소개.
네, 우리 선수들 중에서 여기 누구요?
네. 총각 총각들 중에서.
이 총각 괜찮다.
네.
민호 선수.
허민호. 허민호.
민호 외로워요. 민호 외로워. 맨날 전화하면 외롭다 그래.
왜?
제가 사석에서 한 두 번 정도 봤는데 되게 성실하고 뭔가 좀 가정을 위해서 애쓸 것 같은 느낌이라서.
왜? 어.
어.
저도 민호 선수.
아, 다들 왜 그래? 허민호.
허민호.
민호가 인기가 많네.
민호가 인기. 허민호 뭘 편해.
어.
이유는, 어, 제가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강아지를 키우시더라고요.
이유는? 네. 야.
근데 뭔가 엄청 사랑 가득하게 대하시는 것 같아서 자신 있게 소개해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.
어. 어.
<laughs>
어, 민호 좋아한다. 민호 좋아한다.
아,
컨디션 올라간다. 컨디션 올라간다.
강아지를 키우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.
아니 우리 선- 선수들 중에 또 총각들 중에도 강아지 키우는 사람이 꽤 있을 텐데.
정민아, 강아지 안 키우니 너?
저 여자친구 있습니다.
아, 여자친구 있어. 아, 뭐 그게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할 얘기냐?
아, 죄송합니다.
어?
아니 그냥 강아지 키우는 거 물어봤는데.
나 그냥 강아지 있냐 물어봤는데.
주고 윤규나 대훈이가 리턴을 받아서 요 뒷선에서 빠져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도 항상 생각을 하고 있더라. 왜냐면 포백 라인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.
아니 무엇보다도 근데 아까 이 수석이 또 두 사람을 불렀어요.
아, 그래요?
뭔가 얘기를 하던데.
어.
어, 무슨 얘기했습니까? 무슨 얘기 들었어요?
까먹었어. 장정민?
서로 기억 못. 대답은 확실하게 하더니.
아, 이렇게 움직이면서 움직임을 좀 많이 가지라고.
움직이면서 움직임을 많이 가지라고. 제대로 이해한 거 맞아요?
아니, 제대로 전달한 거 맞아?
나 벽에다 대고 얘기한 거야?
그러니까 지금.
야, 준이하고 정민이 와봐봐.
정민이 형, 준이랑 준이랑 준이 코치.
준이 너가 옵사이드를 왜 자꾸 걸리냐면 그 여기서 볼을 보면 그냥 볼만 얘만 보고 그냥 계속 뛰는 거야. 타이밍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 나가지. 그러면은 패스가 너가 받을 수 있는 공간은 이만큼이야.
네.
짧으면은 너는 더 가까이 들어가도 되고.
네.
정민이도 들어와서 볼을 잡는 것보다는 항상 벌려서. 만약에 진짜 뭐 줄 데가 얘가 볼 잡았는데 줄 데가 많이 없어. 그러면은 얘가 드리블 하- 하잖아. 드리블 하는데 볼을 나- 받아 나와. 수비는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?
네.
그럴 때 네 이 공간을 너가 만들어 놓고 들어왔다가 이런 식으로 뛰는 거야. 여기서 이렇게 받는 거지.
네.
이해했어?
네.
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했을 때 정민이가 어, 알아들었으니까 예. 예. 그러니까 아, 완벽하게 알아들었는 줄 알고 어 그래?
네가 얘기해봐, 준이야.
아, 저는 옵사이드가 좀 많이 요즘에 걸려가지고 돌아서 크게 돌아서 패스를 받으면 더
라인 막아내서.
아, 옵사이드를 뚫는 방법.
예, 예.
이걸 얘기해줘.
어, 저건 이해가 되는데.
그래.
그걸 제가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아, 다 알고는 있었어요.
어. 아, 알고는 있었는데.
시합장에서 보여드리려고.
예, 예. 어, 그래요. 네.